그래서 이렇게 뜯어봤는데요. 더 예쁜 것 같아요. S펜이 들어있는데 삼성닷컴에서는 핑크 컬러가 나왔다고 하는데 또 하고 있고 스톱워치도 켜놨거든요. 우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까지 추워질 것 같아?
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이번 사전 예약은 제가 쿠팡에서 해가지고 쿠팡으로 배송이 왔는데요. 제가 원래 갤럭시 노트 시리즈들을 정말 좋아했었는데 아주 오랜만에 삼성 바형 스마트폰을 써보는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갤럭시 S25 울트라 티타늄 실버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사전 예약 시작하면서 오프라인에서 이거를 봤을 때 뭔가 눈에 확 들어오는 컬러가 있다기보다 전체적으로 다 은은하게 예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실버 화이트 컬러가 뭔가 제 눈에 제일 예뻐 보여가지고 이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뜯어봤는데요. 오프라인에서 봤을 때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컬러는 지금 진짜 보이시는 것처럼 실버와 화이트 조합이고요. 뒷판도 완전히 화이트가 아니라 빛에 따라서 실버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이제 전체적으로 완전 더 각진 느낌이 됐는데 예전에 노트 시리즈 쓸 때도 엣지이고 뭐 약간 둥글고 이런 게 좀 싫었거든요. 근데 이번 디자인 진짜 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예쁘죠? 약간 둥근데 각진. 이 자세히 보면 티타늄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카메라 부분이 전작보다 좀 볼드해졌다고 하는데 이렇게 좀 비춰서 보면은 좀 더 볼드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근데 저는 이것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S펜이 들어있는데 근데 펜이 이번에 화이트가 아니더라고요. 색깔이 좀 맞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게 블루 컬러랑은 컬러가 좀 맞는 것 같은데 화이트 컬러랑은 맞지가 않더라고요. 스피커, 충전, 마이크, 유심 슬롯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전원 버튼하고 볼륨 버튼, 상단에는 뭐 왼쪽에 뭐가 아무것도 없네.
갤럭시 S25 울트라고요. 오른쪽에는 16 프로맥스거든요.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 전에는 갤럭시가 더 둥글둥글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번에 이렇게 보니까 아이폰이 더 동글동글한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모서리 부분이 조금 더 각져 있는 저 튀어나온 부분이 조금 더 큽니다. 저반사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렇게 조명에다가 비춰보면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전원을 켰고요. 지금 One UI 7.0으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어서 그런가 동글동글하고 아이콘들도 좀 달라지고 그렇거든요.
화면 오른쪽 상단 아래로 내리면
오른쪽을 내리면 설정창이 나오고 왼쪽을 내리면 알림이 뜬다고 하네요. 화면 밝기랑 볼륨 이런 게 있고 편집하도록 이렇게도 나와 있네요. 검색창이 밑으로 내려왔네? 녹음 이렇게 켜놓으면 이렇게 알약 모양으로 해서 상단에 이렇게 뜨더라고요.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약간 저런 느낌이잖아요. 두 개 떴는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바꿔가면서 볼 수 있어요. 충전 애니메이션 진짜 귀여워졌던데? 충전 한번 해볼까요? 우와, 소리가 원래 이런 소리가 나나? 다시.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카메라 아이콘도 완전 귀여워졌죠? 원래 카메라 이렇게 뭔가 깔끔하게 바뀌었어요. 제가 전작은 없고 이게 지금 플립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인물 사진, 사진, 동영상, 더보기 이게 밑으로 내려와 있잖아요. 이거는 진짜 좋다. 이거 이제 사진에서 줌 이런 거를 누르면은 여기 들어갔다가 여기 나와가지고 다시 뭐 동영상으로 바꾸거나 뭐 다른 모드로 바꾸고 그래야 됐는데 이제 여기 오면은 사진에 와서도 이 줌 이런 거를 막 눌러도 사진 동영상에 간섭이 없게 되었어요. 이 0.6 초광각 카메라가 이제 50메가픽셀에서도 된다고 합니다. 사진을 일단 몇 장 한번 찍어볼까요? 50메가픽셀로 놓고 100, 그리고 초광각 5배, 10배. 아니 근데 여기서만 봐도 화질이 진짜 미쳐버렸다. 그리고 영상도 한번 찍어봐야겠죠? 4K 60프레임인 상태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광각 촬영하고 있고요. 200, 3, 5, 10배, 20배. 이거 플립에 있는 그 캠코더 모드랑 약간 완전히 부드럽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런 모드가 있네요. 제가 영상 촬영할 때 생각보다 줌인 줌아웃을 진짜 많이 사용하거든요. 특히 2배, 3배, 5배까지는 진짜 많이 쓰고 되게 쉽게 전환할 수 있게 이렇게 되게 버튼이 많이 있으니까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로그 촬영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켜면은 이런 물 빠진 색깔이 나와서 이렇게 촬영이 가능하거든요. 한번 찍어볼게요. 갤러리에 가서 로그 동영상의 색상을 보정하려면 동영상 위로 밀라고? 밀었다. 아, 색상 보정 자동으로 해줘버리네. 하지만 자동으로 하는 걸 원하지 않는 걸. 이건 빨리 야외에서도 많이 찍어서 테스트를 해보고 싶네요. 진짜 조만간 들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원 버튼을 이렇게 길게 누르면 제미나이가 나오거든요. 이번 주는 언제까지 추워질 것 같아? 좀 짧게 얘기해주면 안 될까? 나 벌써 독감 한번 걸렸거든? 잔소리를 잔뜩 해줬네요. <laughs> 제가 이거 말고도 이거 있잖아요. Circle to Search. 이거를 제가 진짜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인터넷에서 뭐 보다가 검색해야 될 때 이 아래 이 부분 꾹 누른 다음에 Circle to Search 해가지고 동그라미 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구글에 검색하는 거를 진짜 잘 사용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미나이는 조금 다른 친구기는 하지만 적응을 좀 하고 나면은 잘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플립6를 기다리기가 뭔가 더 힘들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그날이 찾아와가지고 드디어 언박싱을 해봅니다.
블루투스로 촬영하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거 없어졌다고. 버튼이 있긴 한데 안 되네요. 셀피 모드에서만 됐었나? 셀피 모드에서만 됐었나 봐요. 제가 너무 오랫동안 플립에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그건 좀 아쉬운데 그러면? 후면으로 촬영할 때 이게 됐으면 좋았을 텐데. S펜 진짜 오랜만에 쓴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갤럭시 S25 언박싱을 하고 간단하게 One UI 7.0이랑 해가지고 살펴봤는데요. 바형 스마트폰을 오랜만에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좀 더 사용을 해보면서 카메라 리뷰도 하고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